안녕하세요. 갑자기 <clears throat> 녹화가 시간 초과돼가지고 끊겼어요. 뭐야, 갑자기. 응? 아까는 최대가 4분 57초였는데 지금 4분 58초로 늘어났어요, 갑자기. 그럼 1초 더. 어쨌건, 자, 일단 마저 소개해 보도록 하죠. 아직 다 소개 안 한 게 있어요. 이거 7권에도 있었는데 7권이 바닥 그 침대 밑으로 떨어져가지고 지금 못 주워요. 제가 이사가 끝나고 나면 그때 찍을게요. 근데 나 이사하려면 10년 더 있어야 되는데. 아니, 5년 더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5년 다 됐는데. 응. 안 돼! 5년 더 있어야 되잖아. 그럼 총 10년이잖아. 뭐 10년이 될 수도 있고. <clears throat> 자, 어쨌건 차리도 있고요. 잠깐, 졸리네요. 아, 잘게! 잠깐만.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지금 아침인데. 자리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 카메라가 여기 달려 있어요. 여기 엄지랑 으뜸이랑 자몽이랑 에이미랑 현둥이가 지금 음식을 먹고 있어요. 엄지는 뼈다귀, 으뜸이는 고구마랑 호빵, 자몽이는 귤, 에이미는 붕어빵, 현둥이도 붕어빵. 현둥이는 에이미랑 역시 친구인가 봐요. 같이 붕어빵을 먹고 있네. 제 손가락 어떻냐고요? 제 손가락은 여전히 어제처럼 좋습니다. 아니, 왜 하필 지금도 지금 소독약, 지금 돈 벌어가지고 소독약 샀어요. 그래서 더 빨리 나와줬습니다.
아유 진짜. 아, 장 끼라고. 에이씨. 오늘 3편을 찍을 거예요. 자, 소독 여러분들 지금 애기일 수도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소독약 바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죠. 지금 밴드도 지금 썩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밴드 썩는 김에 알려드리도록 하죠. 뭐야, 벌써 4분이 됐네. 자, 잠깐만요. 일단은 여기까지. 엄마, 안녕.